대치동 등의 교육 과열 지역을 중심으로 시작된 이 현상은 전국 각지로 퍼져나가며 사교육 과열의 상징이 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뜨거운 교육 이슈를 전하는 핫입슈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논란이 된 7세 고시 사교육 실태와 그것이 국가인권위원회에 제소된 사건에 대해 전해드리겠습니다. 7세 고시는 초등학교 입학 전 만 5세에서 6세 아동들이 유명 영어학원에 입학하기 위해 치르는 시험을 뜻합니다. 이 시험의 구성을 보면요. 영어 리딩 테스트, 면접, 문장 암기, 에세이 작성 등 성인도 부담스러워할 정도의 난이도로 이루어진 것이 특징입니다. 대치동 등의 교육 과열 지역을 중심으로 시작된 이 현상은 전국 각지로 퍼져나가며 사교육 과열의 상징이 되고 있습니다. 2025년 4월 17일 시민단체 아동학대 7세고시 국민고발단은 국가인권위원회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7세 고시 현상을 아동의 권리를 침해하는 구조적 문제로 규정하며 진정을 접수했습니다. 이들은 성명서를 통해 만 6세 아동에게 과도한 학습과 평가를 강요하는 것은 아동의 발달과 자율성을 해치는 행위이며 놀이, 쉼, 배움의 자율성 등 헌법과 유엔아동권리협약에서 보장받아야 할 권리를 침해하고 있으며 교육당국은 이러한 사교육 확산에 사실상 방조적 태도를 취하고 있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이날 기자회견에는 6살의 정세연 어린이도 함께 참여해 직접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세연 양은 친구들이 무거운 가방을 메고 학교에 가지만 가방 속에는 학원 숙제책만 가득해요 라고 말하며 친구들을 학원에서 구출해주세요 라고 호소하기도 했습니다. 정세연 어린이는 기자회견이 끝나고 직접 인권위에 이주호 교육부 장관의 어린이 인권침해 진정서를 제출해 눈길을 끌기도 했습니다. 다가오는 어린이날, 아이들의 성장을 위한 올바른 교육이 무엇일지 7세 고시와 인권위 제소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의 핫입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프라임랩의 대일호였고요. 다음 회차에서 더 뜨거운 이슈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